아니 뭐 술 만드는 회사니까 술 변수를 <laughs> 봐야 되겠죠. 최근 올라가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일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그 어, 수익이 나셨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올라가는 이유는 뻔하죠. 일단 뭐 소주값 인상되신 거 아시죠? 육 점 오 퍼센트. 네, 육 점 오 퍼센트. 소주값 인사, 인상만 하더라도 이게 굉장한 그 크기예요. 이게 엄청난 크기입니다. 일 년에 구천억 정도 팔리잖아요. 구천억 정도 소주만. 그럼 이게 육 점 오 퍼센트면 이게 얼마입니까? 어, 이것도 참 상당히 큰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요즘에 테라라고 있습니다. 이 초록색 병에 들은 맥주 보셨습니까? 혹시? 이 테라가 정말 잘 팔려요. 일 초에 열 병씩 팔린답니다. 지금 백만 상자 이상 팔렸다고 그래요. 출시 이후에. 그래서 상당히 그 많은, 어, 그 기대를 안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필라이트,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롯데칠성 말씀을 드리면서 발포 맥주 말씀을 드렸었죠. 그게 뭐 전년 동기 대비 뭐, 어, 삼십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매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당연히 잘 되는 집은 당연히 이유가 있습니다. 주가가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자, 일단 이 종목은 이제 그 이런 걸 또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든 재료가 딱 노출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소주값 인상한대, 아 그럼 아직도 사지 마, 사지 말다가 소주값 인상하면 사 라고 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없죠. 미리 다 산다는 얘기죠. 소주값이 인상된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샀기 때문에 이미 그건 다 아는 뉴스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테라도 지금 굉장히 좋긴 하지만 사실 이 부분이 광고비 역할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이번 분기 다음 분기까지는 광고비에 대한 부분이 많이 계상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대구에 있는 그 소주 공장을, 아니, 맥주 공장을 소주 공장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laughs> 뭡니까? 밀어내기죠, 밀어내기. 자, 여러분 우리가 항상 주식을 생각할 때 편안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역지사지. 내가 만약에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이 회사에 가서 소주 직접 사실 수 없죠. 누구를 거쳐야 됩니까? 주류 도매상을 거쳐서 이렇게 그 소매상을 거쳐서 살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류 도매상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육 점 오 퍼센트 소주가 오른대요. 그러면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겠습니까? 아니면 야적장에다가 그냥 있는 대로, 있는 대로 다 받아가지고 일단 야적을 시키겠습니까?
당연히 후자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 있을까요? 이미 오른 상태에서는 소위 실적의 turbulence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렇죠? 실적이 앞으로는 조금 꺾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야 돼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 항상 태양봉이 있으면 태양봉을 기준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요 시가가 깨지지 않으면 보유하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기준이 언제까지 간다고요? 보통? 보통 석 달까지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태양봉이 시가, 종가 다, 태양, 양봉은 시가와 종가에 모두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봉은 시가에만 있고요. 그런데 시가, 종가에 다 에너지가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음봉도 있죠. 음봉에도 일단 기본적으로 음봉에서도 거래가 터졌으니 그 음봉 시가에도 지지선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지선이 굉장히 많죠. 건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강한데 만약에 요게 깨지면 던져야 되겠죠. 왜? 양봉이 뚱뚱해졌다라는 것은 뭘 의미한다고요? 새로운 생각이 개입된 거예요. 무슨 생각일까요? 그게 과연? 소주값 올린다, 아, 테라가 좋다더라, 이런 시장의 생각들이 뭉쳐져서 이런 양봉이 나오는 거예요. 누군가는 샀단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근원점, 원인점이 깨지게 되면, 이게 깨지게 되면 그 생각이 붕괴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깨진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들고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재료들, 테라와 관련된 재료, 그리고 소주값 인상 다 알고 있는 얘기, 그리고 앞으로는 소주가 매출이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한다면 이미 반영된 상태에서는 적어도 다 가져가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다 가져가서, 다 가져가서는 안 된다. 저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일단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바로 던지고요. 그리고 어, 요 양봉의 종가가 깨지면 또 삼십 퍼센트 던지고요. 요 시가가 깨지면 나머지를 다 던진다. 만약에 이거 다 지켜준다면 그냥 가져간다. 가져가더라도 칠십 퍼센트만 가져간다. 이렇게 전략을 세울 것 같습니다.